2 3장 제7년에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어 베푸던 곧 여로함의 아들, 아사라와 여호야난의 아들, 이스마엘과 오벳의 아들, 아사라와 아다야의 아들, 마세아와 시그리의 아들, 엘리사와 등과 합으로 언약을 끊으니 그들이 유다를 두루 돌아 다니며 유다의 모든 고원에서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 족장들을 모아 예루살렘에서 이른디라. 온 해변이 하나님의 전에서 왕과 언약을 세때되 여호아다가 무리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다윗의 자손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왕자가 죽으해야 할지니 이제 너희는 이와 같이 행하라. 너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곧 단식일에 당번인 차들이 3분의 1은 문을 지키고 3분의 1은 왕궁에 있고 3분의 1은 기초문에 있고 백성들은 여호와의 전뜰에 있을지라 제사장들과 수종두는 레의 사람들은 거룩한 적 여호와의 전에들어오니며그 외의 다른 사람들은 들어오지 못할 것이니 모든 백성은 여호와께 지켜야 할 바를 지키기며 내의 사람들은 각각 선에 무기를 얻고 왕을 호위하며 다른 사람이 성전에 들어오거든 죽이고 왕이 출입할 때에 경호할지니라 하니 내의 사람들과 모든 유다 사람들이 제사장 여호다가 명령한 모든 것을 준행하여 각기 수하의 안식일의 당번인 자와 안식일의 비번인 자들을 거느리고 있었으니. 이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비번인 자들을 보내지 아니함이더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하나님의 전 안에 있는 타이 왕의 창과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주고 또 백성들에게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되 성전 오른쪽에서부터 성전 왼쪽까지 제단과 성전 곁에 서게 하고 무리가 왕자를 인도하여 내어. 멸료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세워 왕으로 삼을 새여호다야와 그의 아들들이 그에게 기름을 붓고 이르기를 왕이여 만세를 누리소서 하니라. 아달라가 백성들이 뛰며 왕을 찬송하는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손에 들어가서 백성에게 이르러 봄에 왕의 성전 문 기둥 곁에 섰고 지휘관들과 나팔수들이 왕의 곁에 모셔서 있으며 그 땅의 모든 백성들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불며 노래하는 자들은 휴악하며 찬송을 인도하는지라 이에 아달라가 그의 옷을 찢으며 애치되 반역이로다, 반역룡이다 하며 제사장 여호야다가 군대를 거느린 백부장들을 불러내어 이르되 한일 밖으로 몰아내라 그를 따르는 전 칼로 죽이다 하니 제사장의 이 말은 여호와의 전에서 그를 죽이지 말라 하니라 이에 무리가 그에게 길을 열어주고 그가 왕궁말문 앞에 이를 때 거기서 죽였더라 여호야다가 자기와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쓰고 여호와의 백성이 되이라 하니라 온 국민이 바알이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부수고 그 제단들과 형상들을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맞단을 죽입니다. 여호야다가 여호와의 전의 직원들을 세워 대위 제사장의 수하에 맡기니 이들은 다윗이 그 전에 그들이 반열을 나누어서 여호와의 전에서 오색 율법에 기록한 대로 여호와께 변제를 드리며. 자기들이 정한 길에 대로 즐거이 부르고 노래하게 하였던 자들이더라. 또 운지기들을 여호와의 전 여러 문에 두어 무슨 일이라든지 부정한 모든 자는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백부장들과 존귀한 배자들과백성의 당백들과 그 땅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내려와. 의문으로부터 왕궁에 이르러 왕을 날아 보좌에 앉히매 그 땅의 모든 백성이 즐거워하고 성중이 평온하더라 아달라를 무리가 칼로 죽였더라.